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라.
내가 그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라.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로라.
아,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기드론 시내 건너편에 가시니 가룟 유다가 군대와 사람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들이 나사렛 예수를 찾자 예수님은 내가 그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말고의 귀를 벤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칼을 꽂으라 하시며 예수님께서 주신 잔을 마시겠다 하시니 사람들이 예수를 끌고 간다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자발적으로 순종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들을 또 이런 질문들을 종종 합니다. 예수님이 잡히신 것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었나요? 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잡힌 거 아닙니까? 뭐 이런 아, 질문들을 하죠. 그러나 자세히 보면요, 운명에 의해서 끌려간 것이 아닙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 내용에 보면 스스로 순종하셨다라는 그런 내용들, 그 의미를 읽을 수가 있어요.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이렇게 표현해요. 아, 그러면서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말하죠. 자, 이 장면을 생각을 한번 보세요. 예수님이 지금 당할 일을 다 알고 계셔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미리미리 도망을 쳐도 되잖아요. 아니면 또 대비를 해놓거나 준비를 해도 되죠. 그러나 예수님은요, 스스로 나가십니다.
아, 그리고 어, 이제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도 물어봐요. 어, 왜냐하면요, 아, 예수님만 잡히기를 예수님은 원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이미 자신이 체포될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근데 피하지도 않으셨어요. 아, 이것은요, 자발적인 순종이죠. 다 아니까 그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는 거죠. 왜 이렇게 걸어갈까요? 그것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clears throat> 사랑의 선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십자가 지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것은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런데 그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 유다가 왜 예수님을 팔고 배신을 합니까? 아, 삼 절에 보면요, 유다가 이렇게 같이 옵니다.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얻을, 어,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이렇게 말해요. 자, 예수님, 유다는요, 돈과 욕망에 이끌려서 예수님을 팔게 됩니다. 아, 유다는요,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 다녔죠. 아, 그런데 결국에는 은 삼십에 팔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유다는요, 예수님의 영적인 나라보다는요, 열심당원이었거든요. 그는 세상의 권력과 돈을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사실은 내게 이익이 되지 않는다는 생각을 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팔게 되죠. 자, 유다가 배신한 것을 제자들이 봤어요. 아, 그리고 나름대로 제자, 특별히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을 지키려고 했어요. 아, 그래서 칼을 빼서 말고의 귀를 내려치게 되죠. 그러나 이것은요, 지극히 인간적인 방식으로 반응을 했어요. 십 절에 보면요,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요, 나름대로, 그래도 나름대로 생각이 있었던 거죠. 칼을 사용해서 예수님을 보호하려, 보호하려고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요, 그런 폭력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순종하셨잖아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좀 살펴볼 게 하나 있어요. 아, 사람들은요, 자신의 이익과 감정으로 반응을 주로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자신의 이익과 감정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늘 마음 가운데 새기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아, 예수님께서 붙잡으신 이 사건, 이게 도대체 그때 당시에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었을까?
유다서에서는요, 예수님의 체포를 어떻게 봤느냐, 종교 지도자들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봤어요. 십자가의 대속, 그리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으로 보지 않았어요. 아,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 절에요. 우리 이전에 봤는데요. 이렇게 대제사장이 변론을 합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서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이렇게 말해요. 대제사장들이 뭐냐면, 유다, 이 사람 문제가 있다. 아, 예수님, 이 사람 문제가 있다. 이 사람 한 사람 죽으면 우리 민족 전체가 편안해집니다. 로마의 이 압제, 로마가 지금 우리를 어, 속박하고 있는데 이 한 사람 죽음으로 말미암아 로마가 편안하게 우리를 그냥 계속 놔두지 않겠느냐. 그럼 우리 민족이 괜찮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대제사장인 가야바는요, 예수님을 제거해야만 계속해서 권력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한 사람의 희생으로 유대민족이 보호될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요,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대제사장들에게 희생제물로 넘겨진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잡혀가는 것, 그걸 대제사장들이 생각하기엔 아, 우리 체제가 유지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운 뜻은요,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체포는요, 단순한 뭐 억울한 사건이 아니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시작이었어요. 이걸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잡으러 온 이 사람들 앞에서 자발적인 순종을 하게 되죠. 그리고 희생적인 사랑을 실천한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요, 이렇게 아, 자발적으로 순종하고 희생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귀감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제가 설교를 하나 봤는데 거기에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이 차 세계대전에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 차 세계대전에 당시에 폴란드의 한 수용소에서 한 명이 도망을 쳤습니다. 그러자 나치군이 어떻게 대응을 했냐면요, 탈출자 한 명당 열 명을 처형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이 말은 아무도 이제 도망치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만약 내가 도망친다면 이곳에 있는 사람 열 명이 죽게 된다. 그러면 누가 과연 도망을 치겠습니까? 아, 근데 그때요, 아, 막시밀리안 콜베라는 신부가 있었어요.
아, 그가 이렇게 결정을 합니다. 한 가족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자신이 죽겠다고 자원을 합니다. 어, 멋진 일이고 또 대단한 일이죠. 아, 그러면서 이야기를 해요. 신부니까, 신부님이니까 나는 아, 대신 죽겠습니다. 나는 가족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 그는요, 그 굶주림 속에서도 기도하며 다른 죄수들에게 위로를 주고 그리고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아, 그의 희생 덕분에 살아난 남자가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어, 전해 내려오고 또 듣게 되었어요. 어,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거죠. 자, 예수님은요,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잔을 마시겠다고 고백을 합니다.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 거는요, 자발적으로 희생을 하신 거죠. 억지로가 아니라 사랑으로 십자가를 선택하신 겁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죠. 정말 주님이 우리 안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감동을 주실 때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또 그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요, 그 뜻에 순종을 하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순종을 해야 될까요? 어렵지, 사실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또 간구하셔야 되죠. 그리고 마음에 결단을 하나 하셔야 됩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순종하리라. 여러분, 이 결단이 제일 처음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도 그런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미움과 배신을 이겨내셔야 됩니다. 자발적 순종은요, 사실 쉽지 않은 겁니다. 때로는 실망하고 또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 그리고 그것을 주변의 감정으로 보면 또 배신을 당하는 것처럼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처럼 사랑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닌 사랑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방식은요, 분노나 그 다음에 보복 같은 것들이 있죠. 그런 걸로 어, 반응을 하는 거예요. 베드로도 마찬가지고요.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다 세상적인 방식으로 대응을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방식으로 하지 않고 사랑이나 용서하는 방식으로 대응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는 것, 날마다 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리라 결단하는 것, 그리고 미움과 배신을 이겨내는 것, 그리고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 사랑으로 대응하는 것. 어느 거 하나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 내가 그렇게 살리라고 결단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요, 예수님의 체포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자발적인 순종을 배웠어요. 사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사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다 아시면서도요, 나가셔서 체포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순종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성도라면 우리도 마음 가운데 결단하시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나도 예수님처럼 순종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오늘 한 줄로 요약 결론을 합니다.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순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분을 따라가려면 예수님처럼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성도가 돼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 그런 믿음의 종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배신과 어려움 앞에서도 사랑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